그 노란봉투법에서 정말 이상한 건요, 여러분. 그 하청이요. 하청이 원청을 대상으로 하청 노동자가 원청을 상대로 파업을 할 수 있게 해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는 CJ 택배하고 대리점이 있으면 대리점에 하고 계약한, 그것도 고용된 것도 아니고 대리점에서 계약했었던 CJ 택배 노동자들이 CJ 본사로 쳐들어가서 시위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청 노동자가 본사를 대상으로 파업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인정해주자. 이게 노란봉투법 안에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거기다가 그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민사상 손해배상이 발생했을 때 그걸 여러분 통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개별화시킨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리창이 깨졌어요. 만약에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예를 들어서 CJ 때 사람들이 들어가서 유리창을 깼다. 그 화장창 깼어. 그러면 그 유리창을 깼어요. 그 시위대 전체가 유리창을 깼다라고 하지 말고 정확히 유리창을 깬 사람을 지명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가능해요, 여러분? 노조가 쌍용차 건물을 점거하고 거기서 뭔가를 부셨어. 그랬는데 거기서 누가 부셨는지 개인 누가 얼마만큼의 손해를 했는지 정확히 하지 뭉뚱그려서 노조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집단 행동으로 인해서 벌어진 손해는 집단한테 민사소송을 걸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다 개인화하라는 거예요. 사실상 노조가 한 불법행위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의 법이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럼 원청이 있어요. 원청이 있어요. 원청이 있고 하청이 여러 개 있잖아요. 하청이 돌아가면서 원청 본사를 점거를 해버리면 원청이 돌아가요? 여러분? 원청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자, 원청이 하나고 하청은 10개가 뭐야? 한 100개쯤 된다고 해보세요. 그럼 100일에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파업하는 거야. 하청이 돌아가면서 파업하면서 원청 건물을 점거를 하면서 불법 파업을 해도 손해배상을 먹일 수 없게 하니까 이거잖아. 이거 뒤통수 치고 약간 누구 손이게 이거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 그러면요, 파업에, 노조의 파업에 기업이 직장 폐쇄 말고 어떻게 협상 이길 수가 있어요? 무조건 지는 거야. 단순히 손배소를 하지 말고 하청이 원청을 대상으로 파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손배소를 취하지 못하게 된다면 하청이 개미군단으로 본청을 쿡쿡쿡쿡 찔러가지고 코끼리를 쓰러뜨릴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네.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됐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행동할 건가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 이들이 왜 이걸 하는지 보이는 거죠. 약자 보호가 아니라 회사를 무너뜨리게 자기네들 손아귀에 넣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간호사법도요. 간호사법도 왜 간호조무사한테 욕먹고 의사한테도 척을 지고 간호조무사한테도 척을 지면서 얘들이 간호사의 권익? 아니요. 케어 시장을 지들이 장악하려고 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전장연도 그렇고 손배소 이거 이 노란봉투법도 그렇고 그리고 이 간호사법도 그렇고 건설노조 나왔을 때 그거 있잖아요. 최소 운임제 이런 거 같은 것도 그렇고 전부 다 보시라니까요. 뭘로 봐야 된다? 좌파 비즈니스로 봐야 돼요. 자기네들이 그걸 장악하고 꿀을 빨겠다. 그런 염두에 두고 법을 만드는 거라니까요. 그리고 걔네들이 그런 법을 만들 때 하청을 누구한테 주냐? 민주당은 좌파들 단체의 하청일 뿐이에요. 하청. 법 만드는 하청. 그럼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입법기관으로서의 법에 대한 상식을 가지고 행동을 해야 될 텐데 그런 식의 쟤네들이 하는 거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어거지로 법을 만든다고요. 과정도 어거지, 내용도 어거지. 상식이 <laughs> 통하지 않는. 여러분 약자를 이런 식으로 위한다. 그리고 약자라고 스스로 주장하는 데는 약자도 아니야. 도대체 뭐가 약자야? 누구를 상대로 약자라고 하는 거고 자기네들이 뭐가 아쉬워서 약자라는 거야. 여러분 이런 식의 입법 활동과 정치 활동에 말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